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12월 9일 아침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네, <laughs> 야외에 있던 아이들 이제는 뭐 창고, 네, 간이식 비닐하우스, 그리고 베란다로 많이 들여 놓으실 텐데요. 이럴 때 안에 넣었다고 해도 네, 창문가나 그리고 외부 쪽에 근접한 아이들이 냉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 또 유념해 주시고요. 그리고 물 공급도 아이들이 안에 있다고 해서 물 공급을 하기보다 그냥 나르를 안 정해놓고 물 공급을 하기보다는 다음날 날이 좀 많이 풀리는 날을 선택해서 아이들 물 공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창고, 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네, 창고, 비닐하우스, 그리고 또 베란다에 넣는 아이들을 보면 공기 순환을 안 시켜줘서 또 곰팡이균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 유념하셔가지고 또 아이들 냉해 입지 않고 또 곰팡이균 또 안 생기게 환기도 많이 시켜주시고 또 날짜도 조금씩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네, 12월 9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되는 네, 그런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 영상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91번 아카이성 글래머 아이입니다. 아카이성 글래머 중에서도 약간의 잎장 끝에 보이는 이런 색감 자체가 좀 적당하다 그래야 될까요? 조금은 너무 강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아카이성 글래머만의 이런 붉은 톤의 색감이 약간 라인 따라서 손톱 쪽으로 예쁜 색감 나오면서 전체적인 이런 색감적인 균형이 상당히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색감 자체가 너무 진하지 않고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핑크빛 색감이 예쁘게 나오고 있는 아카이성 글래머 아이고요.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면서 반듯하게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카이성 글래머 중에서도 상당히 예쁜 색감과 수형 보여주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 뿌리 네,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 7.5cm가 나옵니다. 네, 첫 번째 아이 91번 아카이슨 글래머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92번 경산 마리아 아이입니다. 새엽적인 잎장 보여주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네, 경산 마리아만의 노란빛을 띠는 이런 색감이 잘 묻어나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자구를 커팅하고 지금 팟에 심겨놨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잎장이 모여져 있는 듯한 이런 수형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이런 잎장에 대한 색발현이나 네, 수형은 상당히 또 반듯해 보입니다. 아래쪽에 잎장 길다랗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활짝하고 어느 정도 수형이 활짝 펼쳐지면 예쁜 얼굴 네, 보여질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네, 잎장에도 네, 큰 상처 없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 네, 체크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옆쪽에서 보면 요 아래쪽에 여기가 1층, 네, 2층, 3층 이렇게 층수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네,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고요. 잎장 자체가 이렇게 움츠리고 있지만 그래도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네, 92번 경산마리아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93번 자옥입니다. 이렇게 땅땅한 모습으로 네, 성장하고 있는 네, 자옥이 아이고요. 또 이런 또 수형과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찐 듯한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고요. 아, 요 뒤쪽에 저도 못 봤는데 요 뒤쪽에 작은 상처가 있네요. 요 좀 참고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얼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속 얼굴 안쪽부터 약간의 회색 톤을 띠는 이런 색감이나 잎장에 보이는 녹색감 이렇게 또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숨은 1층이 있고요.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 이렇게 또 반듯하게 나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는 네, 자옥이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지금 사이즈는 네, 약 6cm가 나옵니다. 네, 93번 자옥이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94번 에보니 금입니다. 얼핏 보면 레드팁하고 수형이 비슷하지만 레드팁보다는 좀 두툼한 잎장 가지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이 아이도 잎장으로 보이는 색 발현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층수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위쪽 얼굴에서 왼쪽 편으로 이렇게 자구 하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보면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자구들을 많이 달리는 게 특징이고요. 자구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안쪽 얼굴 네, 반듯하게 나오면서 색감도 네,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에서 이렇게 또 층수 좋고요. 잎장으로 고르게 색 발현 나오고 있고 네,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뭐 잎장이 하나 나오는 듯한데 아직까지 약간 수형이 안 보여서 요 잎장 안쪽에 <laughs> 카메라로 좀 찾기가 힘드네요. 요 안쪽에 보면 자구 같은 그런 게 하나 나오고 있는데 잎장인지 자구인지 구별이 안 되는데요. 그거 좀 조금 더 성장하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아이 또 한번 커팅 하셔서 요런 밝은 톤의 색감 가지고 있는 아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지금 뿌리 네, 굉장히 튼튼하고요. 네, 지금 사이즈는 약 7cm가 나옵니다. 94번 에보니금 가격 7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95번 도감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커팅을 했는 윗머리 부분 아이고요. 네, 생을 해서 철화로 가고 있는 아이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래쪽에 층수 만들어져 있고요. 위쪽에 얼굴 쪽에 이렇게 철화 얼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커팅을 하고 윗머리 부분 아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조금은 수분이 빠져 보이면서 이런 또 핑크빛이 돌고 있고요. 뒤쪽 보여드리면 이렇게 또 깔끔하게 커팅되어 있고 이제 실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분에 심어서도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요런 중간에 엮임, 좌우 대칭이 상당히 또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도감 마리아 철화이고요. 아래쪽에 수형 그리고 뒤쪽에 실뿌리 전체적인 요런 얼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7.5cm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95번 도감 마리아 철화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96번 슈퍼클론 아이입니다. 네, 상당히 또 대품으로 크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반듯한 얼굴 가지면서 전체적인 이런 밸런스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잎장마다 이렇게 다양한 색감의 금속성이 나타나는 아이들이고요. 아래쪽 잎장 그리고 또 이런 부분 부분 금속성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옆쪽에서 보이는 수형도 상당히 반듯하고요. 층수도 높게 나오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수형이나 색감이 예쁘게 나오고 있는 슈퍼클론 아이고요. 충분히 요 아래쪽, 요 위쪽으로도 커팅 가능하면서 잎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르게 색감 표현되고 있는 슈퍼클론 아이입니다. 사이즈 괜찮고요. 요 아이 지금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 약 9cm가 나옵니다. 네, 96번 슈퍼클론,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97번 꽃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1+1으로 이렇게 쌩얼 아이 하나와 이렇게 또 철화 아이 이렇게 두 아이 준비를 했고요. 보통 꽃눈도 보면 콩이나 마리아 아이들이 쌩얼이 잘 나오는데 꽃눈에는 쌩얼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또 오늘은 또 이렇게 또 꽃눈 쌩얼 아이도 소개시켜 드리니까 오늘 기회에 꽃눈 쌩얼과 철화 한 번에 또 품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쌩얼 얼굴 가지고 있고요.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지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녹줄선도 선명해 보이는 색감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도 좋고요. 전체적인 밸런스도 괜찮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6cm가 나옵니다. 예쁜 쌩얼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꽃눈 철화인데요. 엮임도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면 좌우 대칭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도 잘 표현되고 있고요. 밝은 톤의 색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뿌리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는 가로 사이즈가 지금 약 6cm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약 5cm가 나옵니다. 오늘 또 1+1으로 꽃눈 한번 더 득템해 보시기 바라고요. 97번 꽃눈 1+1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 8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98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네, 위쪽에서 보면 큼지막한 잎장, 환엽성을 보이면서 예쁜 얼굴 만들어지고 있고요. 잎장 가장자리로 보이는 이런 핑크빛이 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 좋아서 네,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잎장에도 상처 없이 깨끗하게 예쁜 색감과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높아서 요 위쪽으로 네, 충분히 커팅 가능한 네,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속 얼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이런 또 복륜 색감이나 네, 잎장 끝 손톱이나 라인 따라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이나 네, 색감, 수형 상당히 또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는 네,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네, 뿌리도 튼튼하고 그리고 네, 사이즈도 좋은데요. 지금 사이즈 약 9cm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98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99번 제이드 스타입니다. 네, 큼지막한 사이즈 그리고 예쁜 얼굴로 네, 성장하고 있는 제이드 스타 아이고요. 제이드 스타 아이들은 이렇게 또 반듯한 얼굴 가지면서 성장하는 아이들이라서 한번 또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 아이 입장으로 보이는 이런 환엽성이나 이런 울퉁불퉁 보이는, 느껴지는 돌기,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색발현 네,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층수도 좋고요. 옆쪽에서 보이는 이런 수형도 상당히 또 반듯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요 잎장 살짝 요런 상처가 있는데 요 점은 또 아래쪽 입장이라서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요런 색감, 전체적인 요런 밸런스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요런 아이, 저는 한 번쯤 요 아이 한번 위쪽 얼굴이고요. 요 아래쪽에 한번 또 커팅 하셔서 아래쪽에는 또 한번 잎꽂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위쪽에 또 그대로 예쁜 얼굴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쪽 커팅하고 아래쪽에 자구 받아도 될 것 같고 또 잎꽂이 해도 될 것 같은 네, 그런 다양한 재미를 선사하는 또 제이드 스타 아이고요. 뿌리는 네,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 11cm까지 나옵니다. 99번 제이드 스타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100번 몰겐입니다. 네, 왠지 또 100번이라고 하면 네, 숫자가 꽉 차 보이는 듯한 네, 그런 느낌 드는데요. 오늘 또 100번의 주인공은 네, 몰게인 아이입니다. 요 아이 위쪽에서 보면 통통한 잎장 그리고 밝아 보이는 듯한 색감이 전체적으로 네, 잘 표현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얼굴 안쪽에 보면 이런 색감이나 네, 통통한 잎장, 환엽성의 엽성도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는 얼굴 가지고 있고요. 하지만 위쪽 얼굴에서 보면 요런 잎장이 약간 휘감아 가듯이 이렇게 또 가지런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약간 감듯이 올라가는 그런 수형이었으면 좀 더 예뻤을 것 같은데 조금 좀 단순하다 그래야 될까요? 요런 층수이 올라가다 보니까 조금은 <laughs> 수형적인 멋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또 요 아이 본다면 한번 또 층수가 높기 때문에 요 위쪽으로 한번 커팅 하셔서 위쪽에 반듯한 얼굴 받고 아래쪽에 또 자구 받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얼굴 안쪽에 보는 색감하고 요런 잎성이 괜찮아 보이는 몰게인 아이고요. 요 아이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 8.5cm가 나옵니다. 네, 100번 오늘 마지막 아이 주인공은 몰게인이었고요. 오늘 가격 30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